김성태 원내대책회의는 오늘 마지막입니다. 다수의 민주당 의원들이 그동안 감당하기 어렵다고 하셨는데 차라리 김성태가 낫다고 곧 그리워하게 될 겁니다.
계파나 친소가 아닌 원칙을 바탕으로 공평무사하게 원내 대오를 이끌 것이며.
늘 계파에 줄 서지 않고 권력에 줄 서지 않았기 때문에 중립의 자리에 있고요. 친박과 비박, 금기어로 정하자.
여의도 사사건건 아, 민주당의 박용진 의원 그리고 바른미래당의 이준석 최고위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 시간 자유한국당은 원내대표 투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시작된 것 같고 지금 정견 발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송 중이라도 결과가 나오면 자막에 저희가 간단한 결과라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학용 의원, 또 나경원 의원 이파전이다. 누가 될 것 같아요?
좀 뭐 누가 돼도 <laughs> 김성태 현 원내대표의 말씀처럼 참 감당하기 어려운 게, 그 자유한국당은 어쨌든 제일야당으로서 어, 현 정부의 발목 잡고 어, 삿바 잡아서 어쨌든 넘어뜨리면 자신들이 다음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네.
뭐 오늘 좀 얘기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아주 뼈저리게 유치원 삼 법 어, 발목 잡고 어, 이렇게 못하게 만드는 그, 그분들의 시간 끌기, 침대 축구, 아니 뭐 여실히 제가 좀 보고 있기 때문에 누가 되더라도 어, 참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우리 정국이 흘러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많이 듭니다.
네. 민주당이 곧 김성태 원내대표가 그러잖아요. 날 그리워하게 될 것 같다고.
그건 또 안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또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우리 저 특히나 시작하자마자 들깨 정신 강조하시면서 그냥 막 물어뜯는 듯한 그런 태도 얘기하셨었거든요.
네. 네.
김성태 원내대표가.
뭐라 그러셨죠? 하나만 턴다고 했던가요?
끝까지 예.
네.
끝까지 팬다 뭐 이런 이런
아까
끝까지 팬다 뭐야.
이런
하나만 팬다고 그랬죠?
한 놈만 팬다.
이런
하나만 팬다.
<laughs>
네. 네.
느낌이었는데, 그러니까 합리적인 어떤 논쟁이라든지 협의나 이런 것들이 사라진 채로 그냥 무조건 물어뜯기만 하기만 하면 사실은 국민들도 많이 피곤해 하거든요. 그래서 음, 김성태 원내대표가 특히나 어, 그 출산주도 소득성, 출산주도 뭐 경제성장 얘기하고 이럴 때 그, 그것이 낳은 여러 가지 그냥 그 희화화, 정치의 희화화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제일야당 원내대표는 보다 어쨌든 그 비판과 투쟁 그리고 대안과 새로운 뭐 그 합의 정신 이런 것들이 좀 강조돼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김성태 원내대표 좋은 점수는 못 드릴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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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어차피 친박과 비박의 대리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큰 틀에서는 어쨌든 보수 대통합이나 이런 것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뭐 저는 예상치 못했습니다만 나경원 의원이 원래 탄핵 찬성파거든요. 근데 지금 친박의 대표주자로 나와 있는 상황 자체가 뭐 자유한국당 측 인사들이 말하기로는 계파가 이제 더 작용하지 않는 상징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건 있지만
네. 친박 대 비박의 원내대표 선거는 아니다. 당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그런데 그렇게 보기에는 이번에 각자 지원을 받는 세력이 너무 명확하고 또 한 가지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게 뭐냐면 원래 여기에 더해서 유기준 의원과 김영우 의원이 여기에 뛰려고 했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각자 정책위 의장 러닝메이트를 구하지 못해가지고 나오지 못했다고 하는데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요. 사실 정책위 의장 러닝메이트 해볼만 합니다. 그냥 이런 원내 선거에서. 근데 그걸 아무도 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거는 결국에는 A와 B라는 유력 후보 사이에서 <clears throat> 그들에게 투표하지 않았다는 인상을 주기 싫다는 겁니다. 보면은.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원내대표 선거에서 다들 치열한 줄서기 싸움. 왜냐? 지금 자유한국당의 상황을 봤을 때 다음 총선 전까지 무조건 인적 쇄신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럴 때 어느 편으로 갈리냐에 따라 가지고 공천 영향받기 때문에 상당한 줄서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여지고 그 결과에 따라서 저는 만약 친박의 힘을 업은 나경원 의원이 당선될 경우에는 뭐 보수 대통합이 조금 어, 속도감을 잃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비박의 이제 김학용 의원이 이제 득세하게 된다면은 또 정국은 이제 또 정계 개편의 소용돌이 시도로 바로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인적쇄신은 십오 일쯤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군요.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근데 그 내용도요.
네.
이 결과에 따라 바뀝니다.
그렇겠군요.
칼 든 사람이 바뀌니까요.
네.
예.
자, 오늘 임기가 끝나는 김성태 원내대표 이야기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다수의 민주당 의원들이 누구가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되든 김성태보다는 낫다고 이렇게 했다는데 집권당 의원들이 야당 원내대표에게 보내는 최고의 찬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되든 차라리 김성태가 낫다고 곧 그리워하게 될 겁니다. 첫째도 둘째도 야당은 가장, 야당의 가장 기본적인 덕목은 잘 싸우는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요, 뭐 금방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나경원 의원이 되면 음, 친박계의 지원을 받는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바른미래당에서 자유한국당 가려고 생각하고 계시는 의원님들 입장에서는 발걸음이 좀 무거워지겠어요?
나경원 의원의 이제 공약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조원진부터 안철수까지 함께하겠다라는 것이었거든요.
네.
그런데 과거에 아까 탄핵 찬성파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나경원 의원이 탄핵 찬성파인데도 바른정당 탈당할 때 한다고 했다 안 한 이유가 뭐냐면요.
네.
유승민이 주도하는 것이 난 싫다였어요. 그러니까 조원진부터 안철수까지는 되는데 그 사이에는 유승민은 안 된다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사실 이런 제한 자체가 좀 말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바른정당 출신들의 인사들 같은 경우에는 좀 믿고 움직이기 어려울 것이다 이런 생각하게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바로 저 박용진 의원 나왔으니까 사립 유치원 관련해서 이른바 박용진 삼 법 <clears throat> 예산안도 통과됐고 여러 법안들 통과됐는데 이 법안 여전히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항간에서 박용진은 떴는데 이 박용진 삼 법은 가라앉았다 했는데 하실 말씀이 많으시죠? 네.
그 아직 뭐 저희 박용진 삼 법 가라앉은 건 아니고요.
네.
여전히 이제 수면 위에 떠 있습니다. 가장 핫한 전국의 이슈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박용진 삼 법을 처리하는 문제를 놓고 이번에 임시국회를 할 거냐 말 거냐 에 관련해서 그 여야 원내대표들이 논의를 시작할 거라고 보입니다.
네.
오늘 어, 자유한국당의 원내대표가 선출이 되면 어, 여러 해법들을 찾으려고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위원께서 지금 바른미래당도 중재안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쟁점은 뭡니까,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그 처벌 유예 조항에 대해 가지고 자유한국당이 강하게 이제 반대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그래서 사실 거기서 일, 이 년 정도 이제 처벌 유예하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뭐 일, 이 년 뒤에는 그러면 강하게 이것을 단속하는 것이냐라고 했을 때 자유한국당은 또 그때 가서 이야기하자라는 말을 이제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이제 저 누리, 누리과정 지원금과 사실 이 문제에 그 터진 게 이제 박 의원이 저 그 누리과정 지원금 이 일 년에 이조 원이나 되는데 이거 가지고 가서 이제 막 핸드백 사고 이러면서 문제가 됐는데 이게 이제 처벌이 쉽지 않아서 처벌 조항을 놓자는 거고 자유한국당 그걸 일, 이 년 정도 유예하자.
아까
아닙니다.
네.
정확한 말씀을 드리면 현행, 현행법은요.
네. 먼저 들을까요? 네.
현행법은 어, 교비, 교비를, 그러니까 그 교비는 누리과정 지원금도 있고요.
네.
학부모가 낸 음. 교비, 원비도, 원비도 있습니다.
원비, 원비도 있죠. 네.
이거를 어떻게 쓰더라도 형사처벌은 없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환수 조치로 끝나고요.
네. 그래서 그동안에도 계속 그 적발됐던 곳들이 다 무죄 판결 받고 그랬더군요.
어, 이렇게 행정, 행정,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행정 조치들이 좀 있을 뿐입니다.
네. 네.
그런데 엄마들이 황당한 거죠. 국민들이 황당한 거죠. 국고를 혹은 어, 그 교비를 저렇게 황당하게 써도 처벌되지 않는다니. 게다가 유치원 측에서는 큰 소리를 친 거죠. 가봐야 다 무혐의, 다 무죄다. 우리, 우리한테 왜 이러냐. 이거 우리 거다. 사유재산이다. 그래서 박용진 삼 법의 핵심은 이러한 그 교육 목적 외로 쓰게 될 경우에 처벌합시다 였습니다.
네.
거기에 한 달이나 늦게 그 논의를 못하도록 붙잡아 놓고 <laughs> 자유한국당이 한 달이나 늦게 갖고 온 법안은 뭐냐면 누리과정 지원금, 세금으로 지원받는 거는 처벌합시다.
네.
그러나 엄마 아빠가 주는 학부모 분담금과 관련해서는 처벌하지 맙시다. 왜?
이거 원장들도 숨쉬고 살아야죠. 그리고 이거는 사유재산입니다. 식당 주인한테 식당에 손님이 내는 돈이나 똑같다.
네.
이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세요? 사립학교법에 이거는 교비고요. 그리고 교육 목적으로 쓰도록 되어 있는데 왜 이거를 굳이 두 개를 나눕니까?
네. 그 부분을 모르는 국민분들이 많으세요. 네, 왜냐하면 내가 원비 음.
그런데 예.
드렸는데 유치원 선생님이 그럼 그 돈으로 자기 차도 못 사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니 오히려 거꾸로인 거죠.
네, 네,
어느 학교도, 유치원 학교인데요.
네,
어느 학교도 그 교비를 함부로 썼다가는 다 횡령죄로 처벌됩니다. 다만 유치원만 지금 그걸 안 해놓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는 법의 미비다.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자유한국당도 아이고 그 저 국고와 관련해서는 하는 게 좋은데 회계를 이중으로 하자. 음. 그래서 그 교, 저기 누리과정 지원금 등의 국고는 따로 하고 요거는 처벌하고, 예, 요 여기 학부모들이 내는 돈과 관련해서는 원장님들이 좀 쓸 수 있게 처벌하지 말자 이런 겁니다.
네. 그건 에듀파인으로 하고, 네, 네,
이거는 전 용납할 수가 없어요. 일단 두 개를 쪼개, 쪼갠다는 것 자체가 용납하기가 어렵고요.
네.
그리고 어쨌든 교비를 교육 목적으로 쓰지 않고 핸드백 사고 이런 것 하는 것과 관련해서는 당연히 처벌돼야 되는 조항이죠.
어떻게 풀어가면 좋을까요?
저는 사실 이제 사유재산권에 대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계속 이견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사실 박용진 의원이 말한 것처럼 교비에 해당하는 부분은 당연히 공공성이 상당히 많이 인정되는 부분이 많고요. 사실 <clears throat> 대신 이제 출연 재산에 대해 가지고는 지금도 계속 이제 논란이 있지만은 이게 예전에 유치원 설립할 때부터 예를 들어 뭐 중앙대 이원영 교수도 몇 번 언급하곤 했지만은 이게 사실 이순자 여사가 그때 유치원 막 설립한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가장 잘하는 유치원 설립자 중에 하나가 최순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실 별로 이제 공공적 목적을 가지지 않은 분들도 이제 설립한 경우가 더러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런 경우에 이제 그런 분들의 연착륙할 구멍을 만들어주자는 것도 어떻게 이제 야당 측에서 나오는 주장들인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어 공공성에 대한 부분 아까 박용진 의원께서 말씀하신 부분 현재 운영되는 교비에 관한 부분은 엄격하게 강화해야 되고
그것도
네,
대신 이 사업에 대해 가지고 전혀 제 생각엔 공공적인 목적을 가지지 않고 진입하신 분들 또는 어떤 일정의 수익을 기대하고 진입하신 분들한테는 연착륙할 기회 열어줘야 되는 것이 지금 예를 들어 사유재산이라고 보지 않는다고 한다면 출연한 것에 대해 가지고 그렇다면 지금 증여세 같은 것도 물릴 근거가 참 명확하지 않은데 지금은 증여세 꼬박꼬박 물리고 있어서 그것도 하나의 논란이 됐던 적이 있거든요.
네.
저는 그래서 그걸 이원화해서 좀 접근하자는 것이
어떤, 어떤 측면에서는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있는 부분도 있다.
그래서 이제 보수적 보수 야당 측의 관점에서 이제 가는 것인데 다만 이번에 불거진 교비 횡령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뭐, 뭐 바른미래당은 지금 현재 당의 입장으로는 명확하게 그것은 앞으로 근절해야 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건. 네. 처벌해야 한다.
예.
네. 간단하게 반론 듣고 다음 주제에 할 이야기가 많아서요.
아, 아니 뭐
네.
네.
반론이라기보다는 박용진 삼 법이나 자유한국당이 들고 온 법안에도요. 출연 재산에 대한 얘기는 단 한 자도 없어요.
없는 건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미 그건 지나간 이슈예요. 지금 문제는 교비 목적으로 되어 있는 돈을 그걸로 좀 백 좀 싸면 어떠냐 이렇게 얘기하는 건 <laughs> 말도 되지 않는 거다.
네.
당연히 처벌을 해야 되고 다만 그 처벌과 관련해서 너무 세다고 그러니 사립학교법에는 이 년 징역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되어 있는데 그걸 일 년으로 낮춰줄 수도 있다.
네.
그리고 그것을 일 년 정도 유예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다.
네.
자유한국당은 전혀 어, 무조건 이거는 식당, 식당에서 그 식당에서 식사값으로 이제 낸 거랑 똑같은데 그걸 왜 처벌하냐는 얘기인데요.
식당 주인이 돈 받은 거니까. 네.
그거는 상식 밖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이 계속해서 자기 입장을 고수하는 한 이 우리 국민들의 상식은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이 유치원의 공공성 확보를 위해서 계속 이제 구십칠 년도부터 이제 시행령 개정하고 하면서 계속 뭔가 한 단계씩 밟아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말했듯이 결국은 이번에 정부에서 밝힌 대로 공립화를 추진하는 과정 속에서 연착륙시키려면 빠질 수 있게 해주는 것도 꽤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네. 알겠습니다. 네. 한유총 관계자들이 자유한국당 의원들에게 어, 보낸 문자를 <clears throat> 박용진 의원이 일부 공개했는데 그중 한두 개 볼까요? 네. 자한당, 자유한국당 최고입니다. 끝까지 힘내세요. 이렇게 그 아마 유치원 원장이 보낸 겁니까?
아, 저게 웃긴 건 <laughs> 저희 민주당 의원들한테 왔어요.
네. 왜 그렇죠?
그러니까 저게 아마 새벽 세 시, 그러니까 저희가 본회의가 열리고
전화번호가 잘못 전달됐나요?
아마 새벽 세 시쯤에 저게 들어온 걸로 저희가 기억을 하는데 안 주무시고 계셨던 거예요.
네.
원장님들이 몇 분이.
네.
그러니까 제가 알 때는 한유총에서 비상회의를 소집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거기 모여 계신 분들이 그랬는지 아니면 지침을 받아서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누구다고 소개도 다 하고 이렇게 문자를 보냈는데 아마 이제 새벽에라도 타협될 수 있다. 새벽, 새벽에라도 그 박용진 삼법이 통과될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서 그랬는지 잠을 안 주무시고 저걸 보내다가 민주당 의원한테 잘못 보낸 거를 <laughs> 저희가 지금 받은 거죠.
네. 예, 아, 네.
전화번호부에 의원으로 검색하셨다가 이제 다 보내신 게 아닐까
예.
그, 저렇게 저 설령 원장님들이 어, 자신에 관련된 법안 처리와 관련돼서 의원분들에게 후원금을 개인적으로 보내도 그 위법한 거죠.
<laughs> 생각인데.
네.
저는 그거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네.
문자는 받아보고 그냥 우리가 우, 그냥 웃고 또 하나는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네. 쪼개기 후원이 아니더라도 위법한 거라고 하더군요.
그거를 그 교육당국에서는 그 유치원 원장과 교사 같은 경우도 공무원의 지위가 있기 때문에 정치자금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사안이다 이렇게 보고 있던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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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뭐 공무원의 지위라는 것도 예를 들어 저분들이 나라에서 월급 받는 부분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적용이 모호한 게 사실이고 대부분의 경우에 모르시고 보내셨으면 그냥 돌려주면은 보통 처벌은 받지 않습니다.
네. 해당, 여기 표시된 해당 의원님들은 받은 돈을 돌려주고 있답니다. 네.
예, 실제로 왜냐하면 선거 때 보면은 뭐 모르고 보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다 돌려드리면 그 문제 없습니다.
네.
예.
아, 그런 문제 없군요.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예산안과 관련돼서, 음, 저기 당대표께서 벌써 닷새째입니까?
예, 이제 엿새째 단식 중이십니다.
단식하고 있어요. 가보셨어요?
저는 이제 첫날하고 둘째 날까지 단식 같이 했거든요, 보면은.
네.
그런데 이제 사실
아, 첫날, 둘째 날 단식 같이 하셨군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은 사실 많은 분들이 말렸습니다. 본인도 하고 싶지 않다라고 이제 표현하실 만큼 역설적으로 그만큼 절박한 심정을 이야기하셨는데 저는 글쎄요, 이번에 예를 들어 유치원 삼 법도 그렇지만은 자유한국당과 더불어민주당이 본인들의 이익이 맞는 부분은 또 힘을 합쳐가지고 빨리 처리를 하고, 또 예를 들어 유치원 삼 법 같은 경우에 이견이 있으니까 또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까?
네.
이런 조건부 협치라는 거는 결국엔 제 생각에는 거대 양당이 앞으로도 어, 삼 당, 그러니까 나머지 야삼 당을 패싱하겠다는 의지로 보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까지 여야정 그때 협의할 때부터 상당히 좋은 훈풍 무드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야정 관계가. 그런데 거기서 이제 뭐 당장 선거법 같은 경우에 여야정 때도 얘기가 나왔던 것이고 그걸 한 번에 뒤집어 버렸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민주당 입장에서는 정국 냉각을 감수하고 받아들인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걸 풀 고리도 아마 민주당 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이해찬 대표가 어제 저 손학규 단식하고 있는 손학규 대표 만나는 장면 보겠습니다.
이해찬 대표가 우시니까 이제
그 그만하시고 이제 건강을 굉장히 걱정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와가지고.
아, 난, 난 건강해요.
예? 예?
난 건강하니까 오래 끓으시라고.
서로 대화를 해서 선거법 개정을 하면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해야지, 해야지.
왜 단식을 해요, 왜?
아니, 저 김대중 대통령은 왜 단식을 했고, 그, 저 김영삼 대통령은 왜 단식을 했어요?
그 단식 풀으시고.
<laughs> 아니, 뭐가 돼야지. 면전에서 죄송합니다만 야합을 해서 통과시키고 그게 아니, 선거제도 개혁은 의료 없다 이런 거 아니에요.
아이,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인데 빨리 통과시켜야지. 그걸 야합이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해요?
어, 그거 이 생각으로 해주세요.
자, 손, 손 대표가 단식을 풀, 풀 때부터 내가 협상을 시작할게.
<laughs> 이제 협, 협상이 끝날 때까지 제가 이제 몸을 바칠게요. 그래.
단식을 풀어야 협상을 시작할게.
아, 협상이 끝나는 걸 보고 제가 단식을 풀든지 아니면 그때까지 협상이 안 되면 나는 가는 거지.
어.
아, 내가, 내가 건강하니까 꽤 갈 겁니다. 근데 되도록 빨리 저 건강해서 다시 막걸리도 마실 수 있게.
이 부분은 여쭤봐야겠어요. 네. 이준석 최고위원 이야기했듯이 군소정당 삼 당, 야 삼 당 입장에서는 유치원 삼 법 같은 건 다 하나하나 이거 안 되면서 어떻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유한국당과 민주당이 손을 잡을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에요. 뭐라고 하시겠어요?
국회 전략을 짜고 있는 뭐 원내대표단에 들어가 있지는 않으니까요. 어, 그러나 여당의 책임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사백칠십 조나 되는 예산과 관련해서 그 국회가 스스로 정한 기한을 어겨가면서 계속 넘기는 것이 과연 얼마나 보기는 좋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그 우리 국회 안에서 자기들 먹거리의 문제니까, 자기들의 문제니까 국회의원들끼리는 논의도 좀 급하고 빨리 좀 처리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겠지만 국민적 논의가 성숙 과연 그렇게 되었느냐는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정개특위의 활동을 통해서 어떤 선거법도 사실은 선거 거의 직전에 다 룰이 짜지고 완료됐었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 이번 굳이 이번 그 예산안과 선거법 개정을 그렇게 연계하는 것이 적절했었느냐에 대한 question mark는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선거법과 관련해서
또 그 이야기 하시면 또 <laughs> 이준석 최고위원도 할 이야기가 많을 것 같아서.
예, 예, 제가 선거법과 관련해서 제, 제 계획과 관련, 제 뭐, 저 개인적인 생각 이런 것들을 말하기 이전에 이것이 적절한 그 전략이었는지는 좀 이제 의문이 들어요.
네. 예산안은 통과됐으니까. 네. 네, 네. 자, 자, 네.
저는 근데 저 이해찬 대표가 오셔가지고 저렇게 말씀하시면서 우선 단식 풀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사실 교착 상태에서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말입니다. 비핵화하면은 제재 풀겠다라는 사람이랑 제재, 제재 풀면 비핵화하겠다는 사람이랑 아무리 맞붙어도 지금 교착 상태 되는 것처럼 저는 지금 저 상황에서 어쨌든 이 선거법 개정에 대해 가지고 먼저 운을 뗀 거는 과거 야당 시절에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언급하신 바가 있는데 최근에 제가 민주당 모 의원과 방송에서 얘기하니까 대통령도 일개 당원이고 그건 당론인 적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근데 대한민국의 대통령의 의견을 일개 당원의 의견으로 치부해버리면은 이건 여당으로서 영이 안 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진정성 있게 뭐 과거 했던 말들을 한번 되짚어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자막에도 나갔지만 손학규 대표는 일흔두 살이나 되시고 단식을 풀려면 <clears throat> 아, 단식 풀면 저희가 정개특위 열심히 해서 어, 저 선거구제 개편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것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민주당도 홍영표 원내대표도 오늘 또, 또 강조했더라고요. 우리도 선거구제 개편에 의지가 있다. 분명하게. 네. 뭐 어느 선도, 어느 선, 선까지 가야 칠십 대 이, 저, 당대표와 단식을 풀까요? 네.
아까 제가 단식장에 농성장에 가서 이렇게 말씀을 좀 나누고 했었는데, 그 적어도 이정미 정의당 원내대, 뭐, 정의당 대표 같은 경우는 어, 단순히 연동형 비례대표 찬성한다 수준이 아니라 그러면 언제까지 어떤 방식으로 그래서 숫자를 늘릴 거냐 지역구를 줄일 거냐라고 하는 구체적인 방안까지는 내놓고 그 다음에 정개특위에서 협상을 하도록 하자 이런, 이런 얘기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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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아마 그 정도의 선이라고 한다면 어, 좀 더 우리가 고민을 해볼 필요 있겠다는 생각이고요. 어쨌든 저렇게 제가, 제가 뭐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이렇게 단식을 전, 단식 농성을 풀기 위해서 그냥 빨리빨리 어떻게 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적절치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되게 치밀하게 서로 논의하고 이게 누군가가 많이 가져가면 누군가는 손해보는 게임이에요. 일, 일차적으로 정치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로서는.
네.
두 번째는 대한민국의 그 어떤 그 국회 권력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 뭐 구성 방식, 국민의 삶과 직결되죠.
네.
두 번째로 이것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헌법 개정의 방향까지 여기에서 연동해서 가는 거거든요.
이것까지 바라보고서 해야 되는 사안이라서 그냥 단식, 단식을 전제로 해가지고 빨리빨리 끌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되게 급한 방식이었다고 봐요.
네. 지금 정개특위가 만, 뭐 모임이나 하고 있습니까? 멈춰 있는 거죠?
뭐 정개특위를 하는데 사실 이제 뭐 정의당에서 이제 위원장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여당 제일 야당과 여당의 이제 참여를 끌어내기가 어려운 게 지금 상황이라고 하고요.
네. 네.
저는 이정미 대표 아까 그런 이야기, 실질적인 성과가 나와야지 단식을 중지하겠다는 거는 정의당이 이번에 정개특위를 주도하고 있음에도 정개특위가 생산적인 논의를 하지 않고 있다는 인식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저는 저희 바른미래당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를 좀 불식시켜주면은 제 생각엔 저만 해도 손학규 대표 연로하신데 제가 단식을 중지할 걸 건의할 수 있겠지만은 제가 봐도 정개특위가 공전되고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바른미래당은 어, 어떻게 방법이 뭐예요?
네.
연동형 구현하기 위한 방법이?
저희는 정수 증대는 어느 정도 불가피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의원수 늘리는 거.
몇 명으로요?
네.
삼십 명에서 육십 명까지 그건 여러 가지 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삼백육십 명?
삼백삼십과 삼백육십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쨌든 뭐 그 정도 늘리는 거.
지금? 근데 그런데 그것이야말로 이제 정개특위에서 논의될 사안이다 그런 생각하고 저는
네.
근데 그거야말로 사실은 국민들을 설득해야 되는 사안인데 어떻게 하고 계세요?
지금까지 아 잠깐만요. 제가 예 설득해야 되는 관점이고 저는 그 설득 관점에 있어가지고 민주당이 과거에 만들었던 논리들을 다 읽어봤는데요. 상당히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박주민 의원 안도 그렇고 과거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언급하셨던 것도 그렇고 그런데 지금 민주당은 그 안에서 벗어나가지고 권역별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하자고 하고 있는데 이것은 뭐 일본식 방식일 텐데 지금까지 민주당 어떤 인사도 야당 시절에 언급하면서 이런 방식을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네.
다 독일식 단일명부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 하자 그랬었는데 지금 와서 말이 바뀌었다면은 저는 어떤 새로운 이제 법안을 제출한다는 데 해가지고 민주당이 그 안을 보고 싶은데 아직까지 당론이 없다고 하고 대통령께서 하셨던 것은 일개 당원의 의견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 부분도 빨리 좀 민주당에서 의견 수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독일도 주 단위로, 독일도 주 단위로 명부 짜지 않아요?
네. 박의원 이야기까지 듣겠습니다.
아니, 단일 명부입니다.
아니, 단위 명부라는 게 주 단위라고요.
예, 단일 명부입니다.
네.
지금
그러니까 주를 지역으로 보느냐 안 보느냐 문제인데.
아니, 그 왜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
네.
일본식 권역, 일본식 권역별 비례대표제가 아닙니다.
네. 권역이 나눠져 있죠. 권역이 나눠져 있습니다.
아니, 아니, 제 말씀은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독일식이면 뭐 전국 단위로 좀 짠다고 생각하시는 분가 본데 그렇지 않다고요.
네. 네. 네.
그렇지 않다고요.
자, 우리는 저 시청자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이제 권역이 없는데.
그러니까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도 그러면 십칠 개 광역시도별로 명부를 짜자고 하던지
네.
지금 육 개 광역권, 육 개로 짜자고 하셨습니까?
아니면 그것을 정확하게 저, 아니 정확 정확하게
육 개로.
자, 자, 시간 때문에 저희가 한 이 분밖에 시간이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바른미래당이나 정의당이나 일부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독일은 전국 단위로 구성하는 모양이다. 그렇지 않다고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그 제도를 가지고 오려고 해도 정확하게 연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발언을 해가지고 국민들을 설득해야 되는데 나중에 가보면 독일도 지역별인데 이렇게 얘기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일본은 현 단위로 굉장히
네.
아, 일본 얘기 말고 독일식 얘기
잘게 나눠져 있어요, 지금.
아니, 근데 저
예.
하시니까.
중요한 건 저 여당 안도 아직 안 나왔다는 이 최고위원의
아니, 그
민주당의,
지적은
여당, 여당
아니요, 아니요.
굉장히 민감한 겁니다.
최고위원이 박주민 의원 안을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네.
민주당의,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민주당은 단일 명부안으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지금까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연구하고 공부해서 얘기를 하시는 게 맞고, 음.
음.
그리고 그냥 무작정 이렇게 막 밀어붙이기 식으로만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독일식 정당부 비례대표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공부하고 준비했던 사람이라서 지금 너무 잘못 알고들 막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말씀.
알겠습니다. 자, 예산안 중에 저희가 두 가지만 이야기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번에 예산안 통과되면서 삭감한 예산이 있고, 네, 어, 감액한 예산이 있고 또 증액한 예산이 있는데 저희 시간 때문에 오늘 가, 뭐 감액한, 그러니까 삭감한 예산 중에 감액한 예산 중에 기초연금 뭐 사실 이게 저희가 뉴스에도 나갔습니다. 왜냐하면 음. 지금 이제 어르신들 저 이십오만 원씩 받는 내년에 이제 삼십만 원 되는데 이것 중에 이제 저 기초수급자분들 형편이 어려운 사십만 명은 기초연금 받으면 다음 달에 나오는 저 수급자 지원금에서 그만큼을 빼버립니다. 그래서 정부가 아 그러면 어려운 분들이니까 십만 원씩이라도 보태드릴게요 했는데 그거 날아갔어요. 이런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참 제가 저도 예결 예결위원회 위원인데 저런 저런 부분에 대해서 비판받는 것에 대해서는 뭐 따로 드릴 말씀이 없을 정도예요.
네, 난감하시죠? 네, 네,
네.
네.
굉장히 안타깝죠.
아니 이게 다 기사로 나갔다니까요. 여야가 이거 합의해가지고 상임위에서 다 이렇게 됩니다. 내년부터는 어르신분들 기초연금 그거 받는다고 수급, 수급자 그 지원금 한 달에 몇십만 원 빼버리는 거 정부가 십만 원이라도 더 더해드린답니다. 다 보도 나간 건데 통과될 때 보니까 없어져 버렸어요.
예산에 관해서는 뭐 드릴 말씀이 없을 것 같은 게 이번에 사실 청년 일자리 예산도 많이 삭감이 됐습니다.
네. 청년 일자리 예산도 저희가 준비했는데 잠깐 보여주실래요? 네.
육천억 정도 이제 삭감이 됐는데요.
네.
사실 여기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청년 일자리 중소기업 취업하면 보조해주는 그런 채용공제 같은 것들이 많이 삭감이 됐는데 사실 이 제도가 이천십육 년까지는 불용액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네.
십칠 년까지는.
네.
근데 십
안 쓴, 안, 예산 잡아놓고 안 썼다 이 말씀이시죠?
근데 올해 십팔 년만 하더라도 정책이 홍보가 많이 되고 또 요건을 좀 나-, 완화하면서 이제 액수가 부족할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거든요.
네. 네. 네.
청년 일자리 문제가 어느 때보다도 심각한 상황 속에서 선거비 이것부터 삭감했다는 것은 저는 이제 여야가 공히 이건 좀 반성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특히 우리 젊은 정치인분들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대안으로요. 그러니까 어제 보니까 어느 언론이 이걸 지적하더라고요. 네. 석 달 동안 감액 심사한 다음에 하루나 이틀 거의 뭐 반나절 동안 증액하는 거. 증액하는 건 사실 어느 의원이 우리 지역구에 몇십억, 몇억 가져간다는데 어느 의원이 옆에서 그거 왜 가져갑니까? 이렇게 지적 못하면서 그게 천억, 몇, 일조까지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이런 관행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저는 사실은 어 예산과 관련해서 우리가 국회가 좀 <clears throat> 너무 느슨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네. 결산이더라고요. 어떻게 썼는지를 잘 봐야 그 다음에 예산에 반영을 시키고 그 다음에 증액 혹은 감액이 되는데 부끄러운 말씀입니다만 결산은 아무도 신경 안 써요.
네. 그러네요. 네.
결산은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예, 뭘 다뤘는지도 한번 보도된 적도 없, 없습니다.
아홉 시 뉴스에서 잘 안 나옵니다. 네. 네.
근데 예산을 가지고 오고 예산을 증액하는 문제를 놓고서만 관심이 많이 가져가는데 어느 뒤로 많이 가져가느냐. 근데 실제로 아까 이준석 최고위원 말씀하신 것처럼 불용이 됐으면 전혀 돈을 쓰지 못했으면 그 이유가 뭔지를 찾아가지고 올해에는 그러면 이걸 넣을 건지 말 건지 이런 걸 정확하게 찾아야 되는데 예산에 대한 그 우리가 국회가 정해 법이 정해놓고 있는 시간은 그래도 짧지는 않은데 저희가 그 부분과 관련해서 너무 많은 정쟁으로 스톱하고 정쟁으로 스톱하고 이러면서 계속해서 그 예산을 살피고 결산을 제대로 다지고 하는 문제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국회 전체가 이 부분에 대한 시스템을 다시 한번 들여다볼 필요는 있어요.
네.
저는 이게 시스템이 아주 잘못됐다 생각하고요. 이번에도 보여준 게 뭐냐면 학생은 방학 숙제를 항상 방학 끝나기 삼 일 전부터 시작하는 것처럼 이번에도 그런 행태가 지속됐던 게 자유한국당이 사조 원 이제 그 결손 가지고 이제 나와서 그때부터 아까 표현했던 침대 축구 같이 나왔을 때 과연 그러면 여당에서 그때는 또 강도 있게 밀어붙였냐.
네.
결국에는 나중에 소소위로 갈 수밖에 없는 시간적 프레임 하에서 이제 진행했던 거거든요. 저는 그런 상황이 앞으로 개선되기 위해 가지고는 글쎄요. 결국 이번에 짬짬이 예산도 그런 상황에서 나온 거겠지만은 예산 관련 프로세스에 대해 가지고는 철저하게 좀 어, 강행 규정들을 많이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소위 구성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 좀 생각해 봅니다.
그, 그 문제의 소소위에서 어, 어느 형님 예산, 뭐 어느 실세 의원님 지역구 예산 삼, 뭐 백억 가져가는데 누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속기록 있습니까?
아, 그게요. 이제 속기록 형태로 남는 건 아닌데 기록이 남긴 남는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누구에게 공개되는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그건 좀 개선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 바른미래당의 이준석 최고위원, 민주당의 박용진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